안녕하세요. 서울의대 우등 졸업생의 공부비법의 김진선입니다. 오늘은 아이 공부에 겁먹지 말아야 할 이유 두 가지에 대해서 다뤄볼게요. 짜잔! 자, 첫 번째는 부모가 아이 공부에 너무 많은 겁을 먹으면서 불필요한 시간과 비용을 낭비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사교육, 조기 사교육, 어, 선행학습 이런 거를 과도하게 시킬 수 있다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아이의 학습 의욕을 오히려 꺾어버릴 수 있다. 부모의 불안이 전염돼서 아이도 같이 불안해질 수 있다. 이 얘기에 대해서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여러분들께 아이 교육에 관해서 질문을 받을 때가 있는데요. 어, 그 중에 하나가 수학, 뭐 한글, 이거를 만 사 세부터 시켜야 하느냐. 그러니까 우리나라 나이로 치면 오 세죠. 이런 질문들이 은근히 많이 들어요. 심지어는 오 세인데 아직 한글을 제대로 못 쓴다 이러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 집 아이들은 어, 학교 들어가기 직전에, 그러니까 우리나라 나이로 일곱 살 그때 겨우 한글을 다 뗐거든요. 어, 그래서 만 사 세? 오 세? 오 세인데 이걸 지금 걱정할 필요가 있나? 그러니까 읽는 것도 다섯 살 때 잘 안 됐는데 쓰는 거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왜? 옆집 아이는 다섯 살만 돼도 한글을 완벽하게 읽고 쓸 줄 아는 거예요. 그걸 보니까 본인도 모르게 불안해지는 거죠. 한편으로는 수학 같은 경우에는 요즘 수포자 많다고 하잖아요. 뭐 초등학교 뭐 삼 학년, 오 학년 뭐 두 번의 고비가 있다고 하죠. 그래서 다섯 살 때부터 미리 시켜야 된다. 적어도 여섯 살, 일곱 살 때부터는 시켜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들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한 번은 제가 그 교육 아마 카페에 갔던 것 같아요. 교육 그 카페 게시판에 초등 육 학년인데 지금 어, 아이가 공부를 잘하나 봐요. 그래서 의대에 보내고 싶은데 선행학습을 못했대요, 지금까지. 그래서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데 혹시 늦었냐, 어, 만약 한다면 뭘 해야 되냐, 이런 거를 걱정하는 학부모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보고, 아우 세상에 무슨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 지금 선행 안 했다고 이미 늦었냐고 하나. 이제 대학 입시까지 육 년이나 남았잖아요. 그리고 초등학교 육 학년이면 솔직히 이 몇 년 동안 뭐 그까짓 거 선행학습 안 한다고 의대를 진학을 못할 정도냐 라고 생각을 했는데, 댓글 있죠. 댓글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한 열 몇, 한 열, 열다섯 개쯤 달렸는데 줄줄줄줄, 아, 우리 아이는 뭐 무슨 문제집 무슨 문제집 해가지고 중학교 삼 학년까지 다 끝냈다고. 또 한편으로는 걱-, 진짜 걱정해 주시는 분도 계셨어요. 아, 이미 늦은 것 같기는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한번 열심히는 해봐라, 이런 것도 있었어요. 헉, 제가 그, 그걸 보고 있으니까 저도 모르게 막 속이 미식미식 거리는 거예요. 아무래도 제 자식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랬던 것 같은데 감정이입이 돼서, 한편으로는 어, 우리 엄마가 예전에, 그러니까 게시판 같은 게 없어서 우리 엄마가 이거를 못 받게, 못 봤던 게 참 다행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그러면 이제 저한테 이거저거 시켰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가출했을 것 같더라고요.
와, 도저히 그냥 보통 인간, 보통 아이가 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양을 공부를 해야 된다고, 어린아이에게. 그, 요즘은 그런 시대가 왔나 봐요. 그래서 의대 입시에 성공한 제가 봐도, 제가 만약 이 게시판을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봤다면은 포기했을 것 같아요. 겁을 먹고, 아, 나는 이미 끝났구나. 근데 이게 다가 아니죠. 선행학습 하는 친구들 보면 중학교 때는 고등학교 과정을 또 다 끝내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는 어, 중학교 삼 학년까지 다 끝내고 중학교 때까지 이제 고등학교 삼 년치를 이제 다 선행을 한다는 거죠. 그럼 어, 이렇게 되면은 어, 뭐 다섯 살, 여섯 살, 일곱 살 때 뭐 수학, 뭐 한글 공부를 하죠. 그럼 삼 년. 그러니까 사교육을 시키는 거죠. 뭐 초등학교 일 학년에서 육 학년까지 육 년. 어, 근데 제가 중학교 때부터 저는 학원을 다녔거든요. 그래서 총 학원을 다녔던 기간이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이제 육 년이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육 년을 공부를 했는데 요즘 아이들은 여기에다 플러스 구 년. 그러면 어떻게 되죠? 어, 십오 년 총 토탈 사교육을 받는 거예요. 요즘 아이들은. 그러면 공부 로딩이 몇 배예요? 이 점 오 배. 요즘 아이들은 저보다 공부 부담이 이 점 오 배. 문제는 이렇게 되면 지쳐. 지치고 잘못하면 포기하게 돼요. 우리가 지치면 포기할 수 있죠. 음. 근데 저는, 어, 사실 공부는 포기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그러니까 이렇게 뭐 미리 시키고 당겨, 당겨, 당겨서 시키고 하면은 물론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뭐 이를테면은 옆에 아이보다 안 시킨 아이보다 십 점, 이십 점 더 잘 받을 수 있죠. 이십 점까지 잘 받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그런데 공부는 포기하잖아요? 포기하면 백 점 맞을 아이가 육십 점 맞을 수 있어요. 육십 점, 칠십 점 맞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켜서 얻을 수 있는 거는 그러니까 그렇게 점수가 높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왜냐면은 현행학습 하니까 학교에서 수업도 듣고. 그리고 사실 현행학습 때 만회할 수 있어요. 앞에 한 번 더 본 것 때문에 차이가 난다면 현행학습 때 남들이 두 번 보고 세 번 보면 돼요. 그러면 이십 점, 이십 점도 만회가 가능해요. 하지만 포기하면 뚝 떨어져. 이건 뭐 답이 없어. 우리 아이들은, 음, 공부 기계가 아닙니다. 이거를 아이 공부시킬 때 절대 잊지 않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 인풋을 많이 넣는 쪽으로 주로는 많이들 얘기를 하죠. 음, 기계면은 인풋을 넣는 대로 그냥 곱하기 돼서 나오죠. 예를 들어서 공부 시간, 어, 아니면은 뭐 이제 그런 뭐 문제집, 뭐 학원 다니는 그런 뭐 서포트 이런 것들 넣, 넣으면 이제 다 곱하기로 되지만, 기계라면, 기계라면 되지만 아이들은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포기할 수 있어요. 그럼 이렇게 나락으로 가는 거예요.
에이, 설마 그러겠어? 한 생각 드시면 요 영상 거의 끝날 무렵에 제가 실제로 어떻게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공부는 시험 잘 보는 게 중요해요. 어, 우리가 학교 교육을 완전히 마사, 마스터하겠다 그러면 뭐 어렸을 때부터 시키고 미리 당겨서 시키고 뭐 네 번 다섯 번 해도 돼요. 근데 실제 공부는 어, 중간고사, 기말고사까지 이 두 달 동안 배운 내용을 달달달달달달 외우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행학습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면 우리의 기억은 형편없기 때문에. 제가 저도 선행학습 해봤어요. 언제 해봤냐면 중학교 때 경시대회 나가느라 그때 해봤어요. 고등학교 이 학년 과정까지 했던 것 같아요. 중, 중삼 때 고등학교 이 학년 과정까지 다 했는데 꽤 잘했거든요. 서울시에서 육 등도 해봤어요. 서울시에서 육 등. 근데 있죠. 고등학교 가서 망했어요. 다 까먹어가지고. 어, 재시험도 보고 칠 점을 못 맞으면 막 재시험 보고 그랬는데 나중에는 교과서도 제대로 못 풀었어요. 왜 그랬냐면 어, 그때 저도 모르게 현행학습을 좀 소홀히 한 거예요. 선행학습을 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좀 안일하게 대처했던 거죠. 이 두 달 동안 열심히 달달달달 외웠었어야 되는데 그 시간에는 고등학교 공부하고 딴 것도 많잖아요. 뭐 과학 과목도 사실 어렵고 다른 거에 집중했다가 수학을 망했어요. 선행학습 절대 그 효과 믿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아이의 학습 의욕을 낮출 수 있다. 부모가 공부에 겁을 먹으면. 여기에 대해서 다뤄볼게요. 제가 앞서 요 영상 시작할 때 부모가 불안하면 아이한테 전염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불안은 정말 전염됩니다. 옆에 있는 사람이 불안해하면 나도 모르게 그러게 돼요. 어떤 불안이냐면 우리 아이가 열심히 한다고 해낼 수 있을까? 요거예요. 실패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혼자 열심히 한다고 잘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자꾸 조기교육시키고 선행학습 시키고 사교육에 밀어넣고 하는 거거든요. 음, 이러면 아이도 스스로 내가 열심히 한다고 잘할 수 있을까? 내가 혹시 열심히 했는데도 안 되면 어떡하지? 이런 자기 의심이 생겨요. 그렇게 되면 노력을 포기하게 돼요. 왜? 노력했는데 실패하면 그 노력한 게 너무 아깝잖아요. 안 될 것 같으면 사실 절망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실패하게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요즘 공부가 어렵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수포자 많이 생긴다 이런 얘기를 듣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아, 불안하니까 더 열심히 해야지 이게 아니라 어? 요새 수포자가 많아? 그러니까 남들도 포기하네? 그럼 나도 포기해야지. 이런 결과가 어이없이 벌어져요. 제가 앞서 어, 실제 아이들 공부 많이 시켜, 시키면 어떻게 되는지 그 결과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 중학교 삼 학년 대상으로 매년마다 그 기초학력을 평가해요.
근데 그 보고서를 보면 중학교 삼 학년 수학 과목 기초학력 미달자들이 어, 이천이십 년에 무려 십삼 퍼센트가 나왔대요. 얘네 어떻게 된 거예요? 수학 포기한 거예요? 자, 근데 웃긴 건 이천십구 년에는 몇 퍼센트였게요? 구 퍼센트. 이천십육 년에는 오 퍼센트였어요. 해가 갈수록 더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기초학력 미달, 수학. 이거 어찌 된 일일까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갑자기 학구열이 떨어진 걸까요? 아니요. 요즘 아이들은 점점 점점 공부를 더 일찍 시키고 더 열심히 시키거든요. 그게 답이에요. 더 일찍 시키고 더 열심히 시킬수록 포기하는 아이들이 더 늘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이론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더 열심히 시키고 더 일찍 시키면은 사실 기초학력 미달자가 더 떨어져야지. 근데 이런 일이 벌어진 이유는 어, 뭐 아이들이 로딩이 늘어서 아, 나 이제 공부 더 이상 하기 싫어. 이렇게 적극적으로 포기했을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야, 요즘 수포자 많다더라. 아, 그럼 나도 좀 포기하면 어때? 그러니까 수학이 조금만 어려우면 어차피 수포자 많으니까 나도 그냥 포기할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사실 공부고 뭐고 세상만사 심리전이에요. 제가 저는 이제 정신과 의사인데 어, 정신과 레지던트를 하는 그 전공의 과정 때 이제 사 년이거든요. 당연히 힘든 일이 있죠. 뭐 도망가고 싶을 때도 있고. 근데 그때 저를 붙잡아줬던 가장 큰 원동력은 어, 저희 우에서 정신과 전공의가 도망간 적이 없었던 거예요. 제, 제 때까지는. 그래서 도망갈 수가 없었어요. 남들도 다 아는데 내가 도망가면 나만 너무 이상한 사람일 것 같잖아요. 대한민국에서 제일 이상한 사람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그게 중요해요. 남들도 포기한 적이 있어. 그러면 나도 포기하기 쉬워져요. 더 열심히 긴장해서 해야겠다가 아니라 더 쉽게 포기하게 돼요. 그래서 어머님들이 예를 들어서 야, 요즘에 수포자 얼마나 많은 줄 아니? 너 열심히 수학 공부해야 돼. 이런 얘기 하시면 안 돼요. 수학 그까짓 거 열심히 하면 다 할 수 있어. 아, 이해가 안 돼? 그럼 그냥 외우면 돼. 그런 식으로 하면 돼. 별거 아니야. 이런 메시지를 끊임없이 전해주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아이를 겁주는 말, 아니면 본인이 겁을 먹는 것, 이런 것들이 아이 학습 의욕을 반대로 떨어뜨리게 한다는 거죠. 충격적인 이야기죠. 여기까지가 오늘 이제 드리는 말씀의 전부입니다. 음, 두 가지 얘기를 나눴는데, 부모가 공부에 겁먹지 말아야 할 이유는 불필요한 시간과 비용을 낭비하게 돼서 공부의 로딩을 너무 올리게 되는 바람에 아이가 지쳐서 포기하게 될 수 있다. 두 번째는 부모의 불안이 아이에게 전염돼서 오히려 쉽게 포기하게 만들 수 있다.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아니면 다뤘으면 하는 내용 있으시면 아래에 코멘트 달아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